아, 뭔가 느낌이 좋은데?
야, 너 앞치마 가봐. 야, 앞치마 그거 너 갖고 나와.
싫어.
아, 나 저거 하고 싶어. 야, 나.
아, 왜 이렇게.
아, 바꿔! 앞치마 저거 하고 싶어. 바꿔, 빨리 내놔. 빨리 바꿔.
우리 사촌 동생도 아니래.
너 지금 안 어울려. 나, 나, 내가 이 바지 그게 어울려.
누나, 자꾸 이거 뺏어가려고 그래.
언니, 언니, 언니.
누나가 나 준 거란 말이야, 잘 어울린다고.
앞치마?
어.
앞치마 이거 하고 싶은데 얘가 이거 안 줘요. 언니, 언니! 빨리 내놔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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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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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, 이거. 이거 해.
왜 저래, 진짜. 아, 나 진짜 사촌 동생이랑 일하러 온 것 같아.
어머님들 지금 무슨 수다를 떠올리고 계실까?
아까 황 사장님 얘기하시던데?
아, 황 사장님?
홍 사장? 그러니까 황 사장. 홍 사장? 그러니까 황 사장.
충청도 사투리 좀 해봐. 어떻게 하는 거야?
충청도 사투리요? 저, 저.
왜 이렇게 느리게 해가지고 탕후루 먹겠어? 어?
<laughs> 나 참, 야, 너.
아, 너, 너.
야, 사투리, 사투리 되게 경망, 어, 경망스러우면서 진짜,
그러니까 그렇게 하니까 진짜 안 멋있다, 쟤. 어.
너무 너무 멋이 없었어요?
진짜 웃긴다, 너.
안 멋있게 잘하네.
어. 바로 그냥 새마을 운동 모자 한번 씌우고 그냥, 어?
청년회장 돼가지고.
누나 취향 저격이었어, 지금.
음에 동네 창피해서 어디 다니질 못하겠어.
<laughs> 언니, 재, 재욱, 재욱, 재욱아, 너.
어?
어떻게 사투리 한 번 더 해드려?
한 번 가. 어. <laughs> 어, 귀여운데?
완전히 임자 취향 저격이네.
어, 내, 내 취향 저격이야, 지금. 난리나.
지연 누나가 부산 사투리 엄청 잘해요.
진짜?
응.
자, 해봐.
저 미풍이었잖아요, 언니.
어, 해봐. 미풍아.
아, 제 이름은 김미풍입니다.
완전 사.
그게 부산 사투리라고?
아.
<laughs> 아니, 아니.
<laughs> 그...
사투리.
야, 사고다 사고.
몇 단 했는가?
저는 이제 네 단째입니다.
와우.
저 저렇게 빨리 하지? 너 꼼꼼히 안 하고 있지? 너 꼼꼼히 안 하고 있지?
왜 이렇게 질투를 하는겨? 어.
뭘 질투를 해?
많이 했다고 질투한대.
아. 많이 했다고 견제하는 거야?
음.
아니 재욱이가 지금 꼼꼼히 안 하고 있어요. 언니 혼날라고 아주 그냥.
아니 그렇게까지 꼼꼼하면 뭘 게 없다니까.
<laughs> 이봐 언니 경망스럽다니까. <laughs> 목소리 경망스러워 내 취향이야.
아니 꼼꼼하게 이렇게 다 해, 다 빼야지.
꼼꼼한 게 아니라 이거 다 힘들게 농사 지어놓은 건데 그렇게 다 떼버리면 어떡할게요.
그렇게 대충 대충 빨리 하면 못하러 그거 못하러 쓰나 그거. 어? 이런 거 다 <laughs> 완전 서울 사람.
사투리 진짜 못한다.
이렇게 하는 거 하는 거 안 하고 있다가 맛이 달라. 재워놓겠어 여기다가. 지연아, 저 뒤쪽에 대파 있다는데 대파 좀 뽑아다 줄래요?
네. 대파가 이거겠지? 대파 이거 맞아요?
<laughs> 맞는데.
그거.
아니 이거를 보통 흙, 흙채로 가져오지 않잖아.
아 이거 빼고 대파만 갖고 와야 돼. <laughs>
아 뿌리 깊은 나무 그런 건가?
<laughs> 대파를 뭐 다시 심어야 되나?
Thank you. 야,
이제 합류할 수 있어?
네.
지연이 임지전? 이거 봐봐. 얘를 이 대가리 있잖아.
대가리를
대가리 절대 이 대가리가 위에라는 것을 흐트러뜨리지 않았으면 좋겠어.
아,
얘가 만약에 이 얘 뿌리가 일로 올라갔다? 난리 나는 거야. 오케이?
아니 일단 가르쳐 주시고 경고부터 하시지. 경고부터 먼저 날리시는 거예요? 먼저 날리시는 거예요?
<laughs> 자, 그 다음에 내가 자, 봐봐. 파가 있잖아.
네.
다 뜯어내고 혹시 이렇게 붙어 있잖아.
아, 네.
그럼 얘를 이렇게 갈라버려.
아,
이런 건 너무 두꺼워서 아우 먹으면 그러니까 이렇게.
아 너무 매우니까.
응, 그렇지.
귀여워.
원 없이 만져보네.
그러니까 이게 지옥이라니까.
어, 진짜 지옥이겠다.
아이고, 뭐래도 해야지. 즐겁게 해야지. 아, 하지. 어. 그래서 시장 가면은 할머니들이 이렇게 그 시장통에 앉아가지고.
맞아. 파다듬으면서 얘기하잖아. 수다 떨잖아.
어.
우리 아들이 응? 미국에 갔잖아. 미국에 가가지고.
아우, 그래요. 그 집 아들이.
또 내가 도와준다니까 하나도 필요 없다 필요 없다 그래가지고 우리 아들이 미국에 가가지고 그렇게 공부만 해.
음, 음. 세상에. 그렇게 그냥 아들을 잘 둬서 그냥 밥 안 먹어도 배부르겠네.
언니 딸은 언니 딸은 그래서 시집 갔어요, 안 갔어요?
아우, 안 갔지. 안 가. 아니, <laughs> 아, 치우면은 내가 아주 그냥 살 것 같은데.
뭐 무슨 어디서 욕이 막 들려.
돈만 처먹고서는 저번 달에도 이천만 원 빌려달라 그래가지고 <laughs> 이천만 원 보내주고 그냥 아 아주 그냥.
없을 때 그렇게 싹싹하고 이쁘장하더니. 그래서 형부는 아직도 그렇게 맨날 술 먹어 집에서.
야, 이왕이면 좀 크게 들리게 좀 해라. 궁금해 죽겠네.
원래 파수단은
언니
멀리 있어갖고 들리진 않는데 막 궁금해 죽겠네.
언니 귀가 막 이만해졌어요?
쟤 둘이 난리 났어.
왜요, 왜요?
자기네 딸, 딸 아들 욕하고 난리 났어.
자기네 딸 아들.
지네 딸 아들을 그렇게 욕을 해.
아따 아들 딸이 어땠는지 저기까지 소문이 나요?
아니, 딸이 아직도 시집을 못 가고 있디야.
옆집에 옆집까지 소문 다 났네 지금.
그랬어? <laughs> 정아 언니 귀 이만, 이만해져서 갔어.
거의 다 했어요.
다 했어. 이제 두 단 한 거야 이제. 이거 저쪽으로 좀 옮겨주겠니?
네.
아, 보통 일이 아니야 지금.
이제 슬슬 언니 저 슬슬 파전 준비할까요?
좋아요.
언니 새우도 해놓, 해놓으셨네?
재욱이가 담가놨어. 그거 잘라야 돼. 새우 잘라줄게.
네.
얇게 잘라야 돼서.
누나! 파전 할 거 이만큼 빼놓으면 돼?
어.
바, 봤어?
<laughs> 보여.
야, 안 보고 대답하지 마.
아니, 봤어.
어, 너무 서운해 진짜.
봤어. 한 두 장 정도 붙이면 되지 않을까요?
두 장 붙여야지.
그럼, 그럼 될 것 같은데요?
망할 거 생각해서 해.
그럼 한 주먹만 더 할까? 혹시 모르니까.
혹시 모르잖아.
어, 그래. 이만큼만 더 할게. 이만큼만 더 하겠습니다.
알았어.
튀김가루, 전분가루가. 오, 하트 모양이에요. <laughs> 백 밀리리터.
지연아, 당근채 내가 해줄게.
어, 네, 감사합니다.
임지연 씨 요리하신다는데 도와드려야죠.
그러니까.
얼마나 할 건데?
본인 생각엔 두 장인데 제가 보기에 두 장이 완벽하게 나오려면 네 장 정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니야. 완벽하게 두 장을 만들어주지.
한 번에.
나 지연 누나 저런 스탠스 너무 좋아.
아, 제발 성공하고 싶어. 레시피 성공하고 싶어.
지금도 묽지 않아?
묽어?
묽지 않아?
된 것 같아.
너무 묽은 것 같은데?
어, 조금 더 할까요?
어, 너무 묽어.
레시피 보기 안 했는데 한번 조금. 이 정도면 될 것 같죠?
응, 그럴 것 같아. 잘 풀어보세요.
더 되직하게.
좋은데?
팬이, 팬이 좀 작은 거밖에 없어서.
어, 좋은데요?
이제 불만 달아오르면 임지전의 전이 시작됩니다. 개봉박두. 준비 완료. 파 커팅식이 있겠습니다. 길이를 정확하게 맞춰서 예쁘게 잘라주고 초막에 파를 올리고 반죽물을 올리고
음.
됐어. 그다음에 당근을
오. <laughs>
따다단. 따다단. 이걸 어떻게 뒤집지? 과연. <laughs> 제발, 제발, 제발 잘 되겠.
제발, 제발 성공하게 해주세요. 제발요.
아, 지금인 것 같은데? 오, 온 것 같은데? 아, 그분이 왔어. 어떡하지? 과연 뒤집기를 성공할 것인가?
제발.
뒤집었어?
뒤집었어! <laughs>
잘했는데?
언니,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어, 야, 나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, 전? 임지전 씨.
잘한다. 임지, 임지전이 맞네. 응? 잘하네.
난 진짜 소질 있는 것 같아. 그 <laughs> 좀 많이 기특하네.
더 노릿노릿하게 익히고.
망쳤어?
아, 안 돼. 살렸어, 살렸어. 살렸어, 살렸어, 살렸어. 됐다, 됐다. 잠시만요, 언니. 이게, 아, 어떻게 올리지? 됐다, 됐다, 됐다. 좋아. 됐어. 일단. 그렇다면 파전에 김치를 좀 올려볼까?
막 창작하고 싶어? <laughs> 임지전. 창작하고 싶어?
파전에 새우도 올려. <laughs> 김치전 해볼래.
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음. 아, 조금 이따가 뒤집는 거였는데. 내가 먹기 좋은 크기로 뭘 잘라놨어.
핑계 대지 마.
내가 진짜 자른 거야. 이거 실패한 게 아니고 결국.
어, 왜 맛있지? <laughs>
어? 내 저는 그런 매력이 있어. 맛있지? <laughs> 맛있지? 모양은 실패했지만 맛만 좋으면 되지 뭐.